바다를 보러 가요.
아니, 나 다 좋아해?
오, 감사합니다. 저기 구름 한 점만 있는 거 너무 귀엽다. 와. 아니, 그니까. 이게 뭐야? 용가리야? 두 명이서 뷔페를 왔는데요. <laughs> 야, 이게 8파운드라고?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맛 괜찮아.
2차전이 시작되었습니다. Let's go! 야, 따뜻하네, 따뜻하다, 야. 눈부시고 따뜻하고 저기는 비둘기 천국이고.
우리 피시앤칩스 먹었어야 됐나?
그러게.
와, 사람 진짜 많아. 미쳤다.
아, 진짜? 아우! 야, 진짜, 왜 이렇게 아파?
그지? 여기 무슨 그거라니까?
아우! 와우, 야, 물 왜 이렇게 차?
잘 익었다.
와우! 손 흔들어주세요. 마지막 여름입니다.
아, 우리 오늘 노란색으로 맞췄구나. <laughs> 아니, 안 쉬던데?
이거 그 짱쇼요 그거 아니야?
맛있지?
아, 바다가 어떻게 이렇게 물이 빠질 수가 있지? 원래 꽉 찼었는데 10분도 안 되는 사이에 어떻게 이렇게 빠질 수가 있죠?
우리 빠질 때가 뭐라 그러지? 가 차 있는 느낌.
밀물, 썰물.
이건 밀물이야, 썰물이야?
썰물. 밀물은 밀려 들어오는 물 아니야? 썰물은 썰려 나가는 물?
<laughs> 썰려 나가는 거 뭐야, 칼이야?
이거는 우리의 선입견이지. 아쿠아리움은 무조건 돌고래 간판이 있어야 된다는 그런 편견을 버려.
So that's £4.80 then.
Can I have same, please?
Yeah, absolutely. So that's £4.80 as well. Pass it out to you there.
여기 사우스엔드 오시면 이걸 꼭 해야 합니다. <laughs> 겁나 재밌어. 또 못하지? 이렇게 떨어질 적에가 진짜 쾌감.
안녕. 저희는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아쉽게 놀이기구는 하나밖에 타지 못했지만 12시에 와가지고 밥 한 거의 2시간 동안 먹고 뷔페가 일단 엄청 맛있었고 우리가 오늘 쓴 금액은 교통비와 밥값이 20파운드, 놀이기구 하나 타는데 한 5파운드 정도 들었으니까 25파운드에 거의 하루를 잘 보냈네요.